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돌아보기입니다. <laughs> 예, 오늘은 이십사 년 일월 사일이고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 올망졸망 꼭지로 어, 하나 골랐고요. 어, 다른 걸 어, 지금 이제 가자 또 전쟁 관련해서 아주 급박한 변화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걸 정리하는 중에 에, 또 제가 최근에 다뤘던 내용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는 영상을 하나 보게 돼서 그걸 이제 먼저 만들어 이제 보기로 했습니다. 예. 뭐 또 하나는 아, 이게 제가 최근에 본 건데 이런 이제 영상들이 있어요. 지금 가자 전쟁의 상황은, 그리고 그 시가전 상황은 지금 남북 간의 아, 대화는 전혀 모두 사라졌죠. 어, 사라지고 군사적 긴장이 계속 고조되는 상황이고, 어, 지금 세상의 흐름을 보더라도 기존에 있던 강력한 파워가 빠져나가면서 지역적인 분쟁이 어, 격화되는 추세예요. 예, 그런 면에서 상당히 우리는 어, 나쁜 것과 나쁜 것이 겹치고 있다, 이런 상황인데 <laughs> 지금 이 기사를 내용을 보면은 탈북 이십일 년차 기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 여기 보면은 이제 한국이 숨기고 있는 실제 군사력, 이래서 한국 실제 군사력이 미국, 러시아 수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북한이 두 시간도 못 버틴다, 이런 게 주 내용인 것 같아요. 내용을 보지는 않았습니다. 제목만 봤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분 말씀에 하나는 동의하고 하나는 동의를 못 하겠어요. 제가 하나는 뭐냐, 이번 이제 최근 이 년간 이제 벌어졌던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 보면은 소위 군사 강국이라는 나라들이 과거의 군사 강국 나라들이죠. 예, 예, 주로 이제, 예, 옛날에, 예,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던, 당시는 제국주의라고 불렸던 그, 그들의 후예, 예, 국가들, 영국, 프랑스, 뭐 독일, 뭐 기타 등등 이런 곳이죠. 그들의 군사력의 부족함이 만천하에 이제 드러났죠. 예. 그런 면에서 저희가 몇 년 전에 뭐 세계 오, 육 위권의 군사력이다. 그것은 아마 재래식 무기 기준으로 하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 순위가 좀 높다. 네. 그래서, 어, 탑 쓰리 안에 든다. 저는 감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무기 수준도 그렇고 병력도 그렇고 훈련, 어, 정도도, 훈련의 완성도란 면에서도, 어, 그렇다. 예. 자, 그래서 그들 순위도 지금 사실은 재정립이 돼야 된다. <laughs> 그런 순위를 강요했던 것은 어떤 생각이었냐? 아, 기존의 기존권, 기득권 국가들이 모든 것이 다 우수하다. 그런 게 프로파간다 일환이었냐? 우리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게 이런, 어, 인터넷 세상에서 왜 도전받지 못했던가? 지금 그런 게 도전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현실 속에서 이제, 예, 거품들이 꺼지면서, 예, 그게 이제 세상의 변화가, 예, 이제 격화되고 있다는 것이고, 우리나라 한반도에도 어떤 식으로든지 변화의 움직임이 생기는 것이죠. 그게 평화롭게 지나가기만을 바랄, 바랄 뿐이지 그 흐름을 부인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음. 근데 북한도 두 시간도 못 버틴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하고 가자 전쟁하고 많은 상관이 있어요. 어, 저도, 어, 핵 전력을 제외하고, 어, 우리가 북한하고 죽기 살기로 전쟁을 한다면 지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도 준비해온 게 있고, 어, 들인 돈이 있는데, 예. 그런데 어, 작은 국토에 아래 위로 지금 한 팔천만 정도의 인구가 살고 있고, 특히 남한 쪽에는 지금 어, 뭐라고 할까, 휴전선 기준으로 어, 자주포의 사거리에 드는 지역에, 아니면 뭐 로켓포의 사정거리에 드는 지역에, 지금 가자지구 전쟁도 보면 하마스가 로켓 쏘면 텔아비브까지 날아가요. 네, 그들의 수도인. 자, 그래 봤을 때 이천만 이상이 우리는 이, 들어있는 거죠. 자, 죽기 살기를 각오하고 나중에 전쟁 후폭풍이 어떻든지 간에 싸우면 지지는 않을 것 같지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지금 하마스가 대항을 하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군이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큰 어려움을. 그래서 네타냐후가 정치적 위기로 몰리고 있어요. 그 내용은 좀 이따 다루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어, 약자의 돈이 없는 사람들도 어, 비싼 무기를 상대할 수 있는 어떤 고급 무기의 무기의 평준화가 되는 그런 세상이 지금 도래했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북한보다 열 배 이상 국방비를 쓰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북한보다 열 배나 딱 열 배 이상 강력하냐? 그렇다고 보기는 어렵지요. 예. 자, 미국이 천조국이고 뭐 우리나라 백조도 못 쓰고 있잖아요. 그럼 미국의 전력이 우리보다 열 배가 이상 높으냐? 그거 아니거든요. 음. 자, 아, 우리 육군 장비, 육군으로만 보면은 우리가 미국보다 강할 수도 있어요. 병력도 더 많고, 어, 전차도 더 신형이고, 어, 뭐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지상전에 지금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어, 포들도 우리가 더 성능이 좋고 더 많아요. 음, 공장을 가동시키면 그 차이는 더 벌어져요. 미국은 못 따라옵니다. 자, 그런 거 다 동의하는데 중요한 것은 제가 하마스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하마스가 그들의 명분, 당위성, 이스라엘의 저항, 어, 이스라엘의 점령에 대한 저항의식, 이게 없었으면 하마스는 진작에 무너졌을 거예요. 그들이 땅굴 파고 여러 가지 전술을 개발하고 하는 부분들이 그, 거기서 나오는 거군요. 사기, 자기 자신들이 생각하는 명분, 자기 전쟁에. 음. 자, 우리 남북 간의 전력차는 엄청나게 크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죠? 그리고 수십 년이, 수십, 아, 수십 년간 양국이 전쟁 준비를 해온 나라란 말이에요. 자, 그 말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아, 만약 우리가 이긴다 손 치더라도 북한 사람들이 어, 절대 남한한테 지지 않겠다. 남한과 미국에 끝까지 저항하겠다. 우리 전 국토를 요새화하겠다. 그러면 요새화의 어, 기반, 인프라, 인프라는 다 돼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 사람의 의지죠. 내가 싸우겠다는 거. 왜 싸워야 되는지. 내가 죽더라도 내 형제, 내 형제가 다 죽더라도 우리 조카, 자식들이 싸울 것이다. 이런 마음이 들면은 그 한반도는 가는 거죠. 누가 승자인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예. 자, 그런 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 해보게 돼요. 예. 자, 남북 간의 전쟁에 있어서 강력한 어, 명분을 선점하고 상대방은 쓸, 쓸만한 군사력이 있더라도 어, 그런 저항 의지가, 어, 전쟁에 대한 의지가 없어서 한번 큰 흐름이 꺾이면 그 다음부터 쉽사리 무너지는 그런 형국이 돼야지만 전쟁을 할 수 있는 판이 한반도예요. 뭐 주위에 외세들이 관여 안 한다는 전제하에서 일 대일로 한다 하더라도 과연 북한 사람들이 그렇게 무너졌을까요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진짜 어려웠을 때는 예를 들어 박근혜 때 북한의 기근이 일어서 적게는 백만, 많게는 삼백만 명이 굶어 죽었다는 거잖아요. 그때가 더 어려웠을 때예요. 지금보다 훨씬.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 많이 달라졌어요. 저는 북한 방송들 이렇게 가끔 티비에 나오면 이렇게 유심히 봅니다. 뭘 보는지 아십니까? 그들 혈색을 봅니다. 얼굴색을. 예, 체격이나 등치 이런 것도 보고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네. 자, 그런 상황을 견뎌냈는데, 네, 지금 어, 우리한테 예, 어, 김정은 정권의 악랄함 속에서 고생하다가 어, 남북 간에 무슨 불꽃이 튀게 되면 스스로 내려와서 항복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얼마나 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 상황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에 나오는 이런 말은 그냥 자극적이다. 예. 아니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광고하고 조회수 많이 나오고 이러면 좋지만, 그런데 이런 남북 간의 전쟁이 발발했을 때 수십 수백만의 목수, 사람들의 목숨이 사라질 수 있는 이런 안에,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죠. 그러면 무력만이 해결책이냐? 당연히 아니죠. 예, 그래서 제가 이 국방논평이나 이, 이, 이런 걸 다루면서 느끼는 것은 현대 전쟁의 무서움이다. 전쟁이 진짜, 전쟁이 진짜 발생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때야 남쪽, 남쪽이나 북쪽이나 천구백오십 년에는 둘 다 찢어니, 찢어지기 가난한 시기였고, 해방이 얼마 안 됐, 해방을 한 지 얼마 안 됐고, 일본의 압제에서 식민지에서 벗어났는데 다시 둘이를 갈라진다는 사실을 납득하기가 되게 어려웠던 그런 순간이었어요. 음, 잃을 것도 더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지금은 아니잖아요. 예, 지금 훨씬 이성적으로 접근해야 돼요. 세, 세상이 지금 이성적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예, 옳고 그른 대로. 근데 우리는 역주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일부에서는 거의, 어, 기독교의 신과, 어, 어, 동일시되고 있는 이 트럼프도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판문점을 건너는 이런 장면을 연출을 했어요. 뭐 때문에 만났습니까? 두세 차례 만났죠. 정상회담을. 종전선언의 코앞에까지 갔었단 말이에요. 예. 이런 대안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런 제목의 기사만 횡행해요. 그래서 이런 유튜브 에이아이가 제안하는 걸 몇 개를 쭉 제목만 보더라도 우리가 상당히 극단으로 치닫고 있구나. 나라 전체가. 지금 네타냐후가 이스라엘 내에서도, 이스라엘 내에서의 지금 전쟁에 대한 지지도는 계속 높아요. 그거는 전쟁을 하는 나라로서 당연한 거예요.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럴 거예요. 그렇지만 네타냐후에 대한 지지율은 급전직하했어요.
예, 그겁니다. 그 네타냐후가 그렇게 된 이유가 뭡니까? 우리 같이 이렇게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전쟁을 하더라도 살필 건 살피고 도리를 지켜가면서 해야 되는 전쟁이고, 세계 삼, 사위권의 군사력을 가지고 전체적인 국, 어, 국력이라는 차원에서 십 위 안에 훨씬, 음, 제가 봐서는 중위권 이상 된다고 봐요. 우리나라 전체적인 능력이. 그리고, 어, 향후에 어떤 성장 가능성까지 포함하면 그 가능성은 더 올라가요. 오 위 안에 충분히 드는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앞으로 갈 길이 많아요. 또 그러고 지정학적인 에, 에, 어드밴티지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면 더더욱 더 그럴 거예요. 예. 그런데 여기서 남북 간에 그것을 초를 치는, 거대한 초를 치는 전쟁을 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옵션은 없는 것처럼, 음. 심지어는 미국도 그런 고려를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어, 어, 내용이 지난 이 년간 전혀 언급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많은 극단으로 많이 치닫고 있다. 즉 불을 붙이면 확 붙는다. 휘발유가 뿌려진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예. 자, 오늘 어, 내용으로 돌아가서 <laughs> 말씀 좀 길었고요. 어, 영상 잠깐 볼게요. 한 십 초, 이십 초고, 이것은 급조 폭발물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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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용되는 장면이에요. 이거 그냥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무기인 것 같거든요. 예, 보시죠. 자, 예, 드럼통하고 어, 어, 화약하고 어, 소뚜껑 정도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무기가 어, 지금 어, 대형 불도저를 관통하는 그런 모습을 보셨는데, 저 영상만 보셔서는 어, 뭐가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백 점짜리는 아니겠지만 나름대로 화면에 중요한 부분들을 캡처해서 설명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여기서 주목하실 내용은 뭐냐면 불도저가 이제 진입하기 하는 모습이고요. 나무 뒤에 가려서 몸통은 안 보이죠. 이 도로 위를 한번 보세요. 도로 위를 보면은 나무 그늘 뒤에, 예, 도로를 갓 보수한, 예, 이게 보니까 콘크리트 도로거든요. 도로를 갓 보수한 흔적이 보이죠. 여기에다가 포탄을 넣어놓은 겁니다. 예, 급조 폭발물을. 예, 이에프피 방식. 폭발에 의해서 형성된, 예, 탄자를 형성시키는 그런 폭발물이죠. 그 탄자가 망치처럼 마하 오 이상의, 마하 사, 오 이상의 속도로 날아가서 철갑을 관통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은 뭐 문서나 이런 걸로는 많이 봤지만 실제 사용하는 예는 전 처음 보거든요. 이걸 실어 나르는 언론들도 이게 뭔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귀한 영상이다. 실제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자, 두 번째, 불꽃이 그 도로 보수한 그 끝부분, 네, 그래서 불꽃이 일어나는 게 점화되는 폭발의 아주 초기 순간이에요. 자, 이것은 뭐냐면 정확하게 엔진 부위를 어, 겨냥하고 있거든요. 예, 예. 저 뒤에가 엔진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어, 멀리서 두 가지가 생각될 수 있어요. 하나는 이 사진이 찍힌 걸 봤을 때 이쪽에서 관측을 하고 있었다. 이쪽에서, 하마스 쪽에서. 예, 그래서 정확한 시점에 버튼을 눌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이 자체에 어떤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좀 더 먼 거리에서 어, 그 카메라를 비, 비치는 어, 차량의 지나감을 확인하고 눌렀다. 첫 번째 가능성이 좀 높다 보입니다. 영상이 이렇게 유출, 나온 걸 보니까. 자, 폭발이 시작되죠. 그럼 폭발이 일어나요. 그러면서 오른쪽 위에 빨간 어, 동그라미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에, 관통자인 것 같거든요. 어, 이것이 이, 통상적인 어, 성형 작약탄이라면은 어, 저기가 상당히 고온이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리고 옆으로 좀 흩날리는 불꽃이 화, 아, 예, 불화살 같은 그런 느낌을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끝부분에 탄자가, 탄자로 보이는 물체가 보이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예, 관통 거리도 포탄 발, 아, 포탄이 지금 아, 폭발한 데부터 상당히 좀 아, 멀어요. 그런데 관통을 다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지향성으로 일단 포탄이 발사가 된 거다. 저 방향을 겨누고 있었다. 즉 이거는 이런 류의 기갑 차량이나 이런 어, 불도저가 지나갈 걸 예상하고 그 엔진 부위, 약한 부위를 딱 겨냥하게 돼 있었던 거고, 지금도 그 부위를 노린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준비가 많이 된 거다. 노리는 사람이 한 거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 자, 저, 역, 아, 저 궤도를 역추적을 해보면은 여기서 폭발이 일어나고 관통자가 형성돼서 뒤에 있는 어, 엔진 부위를 삼분의 일 정도로 관통을 해서 잠깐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운전석 부분도 관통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엔진 부위가 관통이 됐고 엔진 뒷부분 쪽으로 아마 이제 뭐랄까 그, 그 환기구 같은 게 있겠죠. 열을 식히기 위해서 라디에이터가 있는 부분에. 그래서 엔진이 관통이 됐다고 느끼는 것은 그쪽으로 어, 불꽃이 화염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연료계통이 지금 노출됐다는 거죠. 즉 엔진이 어느 부분에선가 파괴됐다는 거고, 저 오른쪽에 작은 동그라미를 보시면은 운전석 뒷부분 쪽에서도 연기가 나와요. 예, 그리고 그 이제 엔진의 윗부분으로도 연기가 나올 수가 있겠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파괴되는 장면인데, 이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급, 당연히 급조 폭발물일 가능성이 높고, 어, 사용된 형태는 어, 말씀드린 대로 어, 이에프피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예. 자, 이것이 지난 시간에 이제 제가 다뤘던 알카삼 쪽에서 어, 나오는 영상이고 알자지라 방송에서 보도한 건데, 이 사람들이 다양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예, 우리말로 하면 약간 밥솥? 어, 이런 거 만드는 것 같은데 크기가 좀 다양하게 있고 다양한 용도로 쓰는 것인데, 이것을 이제 전 시간에는 탱크에 부착하는 장면을 보여드렸어요. 이게 이십일 킬로그램 정도 된다는 거잖아요. 이게 에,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원리로 폭발하는 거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내용입니다. 폭발의 힘으로 앞에 붙어있던, 안쪽으로 오목하게 붙어있던 주로 이제 구리 위주의 그 뚜껑이 거꾸로 뒤집어지면서 이렇게 탄자가 형성되는 거예요. 여기가 탄자가 아니고 백 퍼센트 이제 다, 아, 뭐 액체, 거의 액체 상태에 에, 메탈 제트가 형성되면 그건 성형, 아, 작약탄이 되는, 성형탄이 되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관통력이 좀 짧다. 죄송합니다. 작동거리가 좀 짧다. 대신 상대적 관통력은 이거보다는 높다. 그런데, 아, 이런 <clears throat> 급조 폭발물은 저기 화약의 양을 크게 만들 수 있다. 저렴하게. 드럼통 같은 걸로 만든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예, 그래서 관통력이 부족한 부분은 화약을 늘리고, 어, 폭발, 어, 반경만, 어, 직경만 넓히면 된다. 솥뚜껑 같은 쉽게 이야기해서. 음, 재료는 구리류가 돼야 되겠죠. 그럼 관통자를 형성할 수 있고, 이십일 킬로그램짜리 좀 전에 사진에 보신 그런 것만 가지고도 관통력이 육십에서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 음. 자, 좀 전에 사용한 게 딱 정확하게 이런 거다. 이걸 땅에 파묻었다는 거죠. 도로를 개, 도로를, 어, 일부 파내고 거기다 이걸 설치하고 그 위에 다시 임시로, 어, 보수한 것처럼 덮어놨다는 거죠. 그 지향점을 딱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딱 탱크 기갑 차량이나 불도저의 엔진 부위를 딱 겨냥하고, 겨냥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나갈 때 발사했다. 그것이 실사용된 사례를 여러분을 보신 겁니다. 예. 자, 지금 보시는 내용은 우리가 지금 뭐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개발이 끝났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만 개발, 개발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케이투 전차의 장사정거리 예, 대전차 공격탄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게 케이에스티에이엠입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핵심은 좀 전에 보신 이에프피탄이에요. 그 탄자를, 어, 공중에서 형성시킨다는 거예요. 최대 사거리 팔 킬로미터죠. 즉 케이투 전차가 고각으로 발사를 하거나 내지는 산 뒤에 숨어있는, 즉 직사가 아니로 곡사로 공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 저걸 어떻게 찾느냐? 그것은 정보를 다른 경로를 통해 듣는다는 거예요. 대, 대량의 위치, 대충의 위치를 파악한다는 거죠. 정찰조나, 어, 뭐, 이, 어, 어떤 무인, 어, 무인기에 의해서 또 다른 수단도 많이 있겠죠. 전장에서 요즘 입체전이니까. 그러면, 어, 직사가 아니더라도 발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핵심은 뭐냐? 포탄이 날아가다가 상공에서, 저기 있을 만한 상공에서, 어, 안에서 자탄이 나와요. 이 자탄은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냥, 어, 조그만 낙하산에 매달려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각도를 가지고 이렇게 사방을 탐색하면서 내려와요. 그 탐색기로는 이제 밀리미터파 레이더나 적외선 탐색기, 그리고 적전차가 발, 아, 발견이 되면은 어느 정도 거리에서 좀 전에 오늘 보신 그 이에프피, 이때는 소형이겠죠. 어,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에 들어가야 되니까 저 정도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것만 가지고도 여기 보면은 한 백, 어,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관통력을 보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돼 있어요. 음, 지금 요 데이터에는 없습니다만은 또 하나 언급되는 것이 그렇게 하는 경우에는 뭐냐면은 적의 능동 방호 시스템이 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 그게 장점으로 여기 언급이 되고 있어요. 어, 그게 왜냐하면은 기존의 능동 방호 시스템 대부분 이제 서방권에서는 이스라엘제가 주력으로 사용되고 있잖아요. 트로피 시스템이나 뭐 아이언 피스트 같은 건데, 그게 대전차전에서 평면 뭐랄까 일반적인 이제 전차의 운용, 운용 환경을 고려했기 때문에 상부에서 공격하는 것에 대한 대응력이 없다. 그걸 알 수 있어요, 이게. 예. 그리고 어, 메르카바 전차에 설치되어 있는 그 대응 무기의 방향을 보더라도 대충 이렇게 서 있어요. 이 정도로 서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예. 이거는 머리 위에서 바로 내려오면서 바로 발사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장갑이 제일 얇은 부분을 공격하기 때문에 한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의 관통 자로도 된다. 그리고 이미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용으로 개발된 게 있기 때문에 크기만 조금 줄이면 된다. 전체 패키지를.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케이 원 에이 원 전차포에도 호환이 가능하다. 그러면 같은 백이십 밀리미터 탄이기 때문에 그렇다. 예. 자, 요거, 어, 자, 그래서 요런 기술들이, 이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제 고급화된 기술이고, 이것을 비행기를 통해서 뿌릴 수도 있어요. 예. 집속탄처럼 안에 그러면 수십 개가 들어가겠죠. 음, 음. 그러면 기갑부대가 대량으로 기동할 때, 대규모로 기동할 때는 한 방에 제압할 수 있는 것이고, 자, 우리 그런 내용은 잘 안 나오지만, 우리 케이 나인도 한 개 포대가 지금, 어, 어, 여섯 문이잖아요. 예, 그 한 여섯 문, 이게 이제 중대인 셈인데, 에, 거기서 발사하는 것만 해도 자탄을 여섯 개에서 한 개씩 들어간다면, 두 개씩 들어간다면 뭐 열두 발. 그래서 기갑 차량한테 타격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예, 장사정거리에서. 그래서 요즘 전장이 무섭다는 겁니다. 저게 보병이냐, 아, 기갑 전력이냐, 아니면 진지, 이렇게 구축된 진지냐에 따라서 탄종이 계속 바뀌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국방 관련 정부의 보도 자료나 영상을 보면 그냥 일반적으로 고폭탄만 쓰고 있는 걸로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 어, 케이 투도 마찬가지고 케이 나인도 그렇고, 탄약 저장고에는 다양한 종류의 예, 탄이 비치가 됩니다. 목표물의 예, 상황에 맞는. 음, 음, 음. 자, 그런 거에 대한 우리가 뭐 생각도 한번 이제 해볼 수가 있겠고, 이 정도면 고급 무기고, 우리는 일단 이런 방향으로 들어선 것이고, 자, 이게 에, 지금 하마스 같이 저항군들은 똑같은 개념을 훨씬 저렴하게 할 수 있다. 그게 뭐 밀리미터파 레이더, 뭐 적외선 탐색기는 안 달겠죠. 그렇지만 이것을 장거리에서 살펴보고 어, 정확한 조준을 할 수 있게 뭐 무선기 아니면 심지어는 휴대폰으로도 가능하다. 예, 그게 우리가 뭐 대통령이나 요인을 보호하는 정도면 이 각각의 상황에 맞게 전자전을 펼치면서 하겠지만 지금 가자 전쟁 같이 지금 엉망진창으로 얽혀 있는 상황이잖아요. 앞뒤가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전선도 뭐 뒤죽박죽이고 모든 어, 어, 우리의 기동 차량을 그런 전자전이나 어, 브이아이피를 갖다가 보호하는 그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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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펴 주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이제 설치하는 쪽에서는 어, 쉽지는 않겠죠. 어, 뭐, 그 극도의 긴장 상태에서 저기 예, 기동할 저기 뭐 가까이 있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도로를 파내고 그걸 묻고 설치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그것이 어, 사기, 전쟁을 하겠다는 의지, 내가 이 전쟁을 반드시 이겨야 되면 이겨야만 되는, 여기서 질 수 없다는 그런 어떤 명분, 이런 것들이 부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지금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스라엘군이 지금 약간 겁에 질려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즉 사기에서 밀리는 거예요. 세상이 바뀌어서 옛날에 아무리 사기가 충천하더라도 우리 옛날 동학군이 화승총 들고 일본군한테 거의 학살 수준으로 당했잖아요. 그런 세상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네. 그리고 북한은 절대 예, 하마스만큼 약하지 않죠. 예. 북한의 군사력 순위를 매겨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어, 강온 양면을 봤을 때 우리가 군사력을 확충하는 부분에 준비를 잘해왔고 대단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고 군사들의 병사들의 사기도 높고 어, 준비, 전투 준비 태세도 높아요. 두 번째 하나는 뭐냐? 따뜻한 쪽이죠. 상대방이 우리의 버금가는 어, 전투 의지를 가지고 있, 있는 상황이면은 누가 이기는지는 결국엔 중요하지 않는 <laughs> 예, 공멸하는, 또 경제적으로 훨씬 앞서 있는 우리가 훨씬 손해볼 게 많은 그런 전쟁을 해야 된다. 예, 그런 것을 폭넓게 고려하지 않고 쉽게 전쟁을 내뱉는 자들은 상당히 주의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은 거죠. 예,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